모든 사건이 일단락된 후 태풍상사 팀이 움직여요. 표박호가 갇혀있는 콘테이너를 빼돌리는 거예요. 십사 화에서 표현준이 아버지를 콘테이너에 가뒀잖아요. 태풍상사 팀이 그 콘테이너를 트럭으로 옮겨요. 한적한 길로 가져가요. 태풍이가 승용차 위에 올라가서 콘테이너를 막아서요. 영화 같은 장면이에요. 그리고 콘테이너 문을 열어요. 표박호 회장이 초췌한 모습으로 누워 있어요. 태풍이를 힐끔 보더니 그리고는 첫마디. 공기 좋네. 콘테이너에 갇혀 있다가 처음으로 바깥 공기를 마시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아들한테 버림받고 어두운 콘테이너에 갇혀서. 그런데 적이었던 태풍이가 자신을 구해준 거예요. 길가에 둘이 앉아요. 표박호 회장이 말해요. 과거 자네 아버지와의 약속을 어긴 이유. 내 아래 딸린 직원 삼백오십 명의 목숨줄이 약속보다 중요했다. 표 회장의 논리예요. 지옥 같은 세상에서는 남을 밟고서라도 살아남아야 한다. 비정한 철학이죠. 약육강식의 세계관. 하지만 태풍이는 달라요. 태풍이가 뭔가를 꺼내요. 차용증. 표 회장이 놀라요. 그건... 태풍이가 말해요. 한 가지만 부탁드립니다. 차용증을 기일 내에 줬다고만 진술해 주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십오 화에서 태풍이가 표상선에 장갑대금 갚으러 갔잖아요. 근데 표박호가 없어서 벽에 메모 남기고 왔었어요. 그 사실만 증언해달라는 거예요. 그럼 태풍이는 계약 불이행이 아니에요. 표 회장이 고개를 끄덕여요. 알았네.